인기가 많은데 많이 먹어.
감사합니다.
<laughs> 못 지나가. 건너가질 못해. 아, 그, 아 그런 거구나. 셀카 찍는 거 찍고 있는데 셀카를 찍어서 좋았어.
찍었다.
벌써 헤어졌어 지금.
어, 나비다. 어머 어머.
나비를 <laughs> 연사로 촬영.
아, 두 장, 두 장 더 찍어야 돼. 다시 가, 다시 가.
박치. 방금 박치.
이게 뭐야? 이거 뭐?
맞아, wakeboard 맞아. 왜? 무서웠어? 나만 놀랄 수 없어.
뭔데?
이 라면 안에는 굉장히 특별한 게 들어있습니다. 오, 맞아. 문어 라면.
응, 대박.
문어가 들어있습니다. 문어를 넣었어요. 나중에 한 개 드리겠습니다. <laughs> 한 개도 없네.
없어요.
예.
비가 와가지고.
팔딱 뛰겠네, 막 이렇게. 지나가는데 팔딱 뛰겠네. 아니, 사과나무 아들이 그걸 모를 수가 있나?
모를 수 있지.
어머니, 사과나무 아들 이멍입니다.
근데 너무 추울 것 같아.
사람 이빨 자국이 아니야 이거.
아우, 뭐가 쪼아 먹었을까?
안 먹은.
사과가 여기 있네요. 누가 따먹고 버렸나 보다.
약간 쪼아 먹은 느낌인 거 보니까 까치나 까마귀가 쪼은 것 같아.
애플 같은데. 아무리 봐도 모르겠네. 나 이 밴가?
응, 나왔지롱.
Yes. Oh yeah.
조커 없는 배트맨. <laughs> 뒤지면 나와.
Oh yeah. 끝. 돌아보지 마.
야, 이거 진짜.
<laughs> 정랑 노출, 절강 노출을 노출하는 게 과연 게임에 도움이 될까요?
우와. 아니, 폐 노출하고 싶어서.
포커페이스도 안 되는 여자.
저거 저 자, 자아 야, 너
아니, 아니, 하고 싶어서 한 게 아닌데.
포커페이스.
자아
아, 몰라.
다음 사람.
하라고 제발. 아, 우와.
끝내는 거야?
나 하나 남았음.
<gasps> 근데 뭔지 알 것 같아.
하지만 할 수 없음.
아까 전에 떨어뜨려서 뭔지 알 것 같아.
나와.
<laughs> 하나 남았는데.
뭘까? 와.
나 한 개 남았어. 후후. 표광.
하나밖에 못하죠. 그리고
오, 맛있겠다 이거. 오, 맞아요. 생도너츠. 오. 음, 사과 도너스.
나는 왜 이러는데? 아니, 내가
어허이.
아무도 시 안 지었어. 어, 비슷하죠?
비슷해요. 날 지웠어.
해봐가지고 모르겠.
음. 저 황새가 날아가는 걸 찍고 싶은데. 희연아.
간다. 날아갔다. 그냥 불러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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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불러요. 좀비, 좀비. 아, 아, 아.
혼대잔치. 뭘 했었나 본데?
응, 하고 왔다.
아, 내 눈에는 새우가, 아, 저기. 뭐지? 어. 얘기 좀 해주세요.
아까 전에 엄마가 엄마가 저기 안에 푸딩 넣었어요.
비밀이에요. 등갈비예요. 맛있어요. 조금밖에 없어. 사야 돼. 어, 한 개 사볼래?
뭐 봐라.
어, 오케이. 좋아.